예, 반갑습니다. 예, 구백오십 회 배열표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사주단자, 예, 사주단자. 우리가 과거에 어, 결혼식을 서로가 어, 신랑집, 신부집, 음, 서로 중매를 오고 갈 때, 뭐 신랑집하고 신부집에 서로가 이제 중매, 어, 중매쟁이가 어, 신랑집에서 신부집에 이렇게 이제 어, 보낼 때 사주단자를 보냈습니다. 그러면은 신랑집에서 이 신랑의 사주단자, 신축년 경인월 정해일 병오시, 이 태어난 시고, 이거는 태어난 날짜고 태어난 월이고 태어난 연도예요. 예. 이것을 갖다가 사주단자라 그래요. 예. 하나, 둘, 셋, 넷, 사주. 예. 그리고 이것을 이제 아주 깨끗한 어, 종이에다가 이거를 이렇게 한문으로 적어 가지고, 예, 이렇게 한문으로 적어서 신부 집에 보냅니다. 신부 집에 보내면은 이 정해일, 이것이 생일이거든요. 정해일이 음력이 들어오기 전에, 음력이 들어오기 전에 이것이 생일입니다. 태어난 날짜입니다. 어, 경인월 어, 정해일에 태어났다는 이거예요. 그러면은 어, 신부 집에서, 어, 신부 집에서 신부의 이 사주단자와 신부의 사주단자와 신랑의 이 사주단자를 같이, 신랑 거하고 신부 거를 같이 그 동네에 어, 단골레, 쉽게 말하면 점집이죠. 단골레를 갖다 점집이라. 옛날에는 점집이라 안 하고 단골레라 했습니다. 점집이라고 하진 않았죠. 단골레에 이 사주단자를 신랑 신부 거를 가지고 가서 이 태어난 날짜만 봅니다. 아, 연도나 월이나 시는 안 보고 태어난 날짜 요것만 보고, 어, 신랑 거와 신부 거의 이 태어난 날짜만 보고 서로가 궁합이 맞나 안 맞나, 아, 이렇게 궁합을 서로가 봅니다. 태어난 연도 띠로는 보지는 않아요. 띠로는 보지 않고 월로도 보지 않고 단지 이 태어난 날짜 요것만 보고 신랑 거 신부 거 같이 이렇게 맞춰보고 어, 서로가 궁합이 잘 맞고 백년해로하고 어, 건강하고 장수하고 또는 재물이 있니 없니, 없는 거 없는 거 이런 거를 어, 전체적으로 쭉 보고 어, 궁합이 맞다 안 맞다라는 것을 어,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이 단골레에 가서 신랑의 사주단자와 신부의 사주단자를 가지고 가면 그 단골레는 태어난 날짜 요것만 보고 어, 서로의 궁합이 좋다 안 좋다, 아, 이것을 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 과거에는 이 사주단자를 이렇게 한문으로 했죠. 예, 그래서 이제 어, 인조 때 이제 소현세자가 음력을 갖고 와가지고 어, 음력이 점차적으로 우리 조선시대 때 와서 어, 음력이 자리를 잡게 되고, 어, 그리고 대한제국 때 양력이 들어와 가지고 지금 현재 그의 양력을 다 쓰고 있죠. 네. 우리 나이 이제 한 그 사십 대 후반부터 사십 대 후반부터 이제 오십 대, 육십 대 이후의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이 음력 생일을 알고 있죠. 근데 이제 지금 이제 삼십 대 초반, 어, 삼십 대 뭐 삼십 대, 이십 대들은 대부분이 양력을 다 생일을 쓰고 있고, 그러니까 삼십, 사십 대를 기준으로 해서 사십 대를 기준으로 해서 사십 대, 삼십 대 일 요 밑으로는 양력을 지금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사십 대 그 이후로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는 다 음력을 다 쓰고 있죠. 아주 먼, 어, 음력이 들어오기 그 전에는 정해일 이것을 다 썼습니다. 신축년 경인월 정해일에 태어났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 정해일을 어, 날짜로 이렇게 계산을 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자, 앱을 이렇게 보시면은 어, 만세력 앱을 보면은 어, 이런 글자 정해니 어, 정해일이다 태어난 날짜를 검색해 보면은 이 글자가 나오게 됩니다. 예, 그렇게 보시고 항상 어, 자, 본인이 우리 구독자님들은 어느 날에 태어났는지 정도는 알고 계시면은 어, 운세를 보거나 또는 사주 풀이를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아, 그렇게 아무튼 이 사주 단자라는 것이 뭐 어디 그 주장한 그, 뭐 그래 한 게 아니고 이것을 딱 그 아주 깨끗한 종이에다 딱 적어 가지고 봉투에 이어서 거기다가 청실 홍실을 이제 그래 같이 해서 서로가 어, 잘 맞는지 안 맞는지를 어, 봐, 보기 위해서 이 신랑 신부 거를 어, 사주단자를 어, 단골레에 가서 에, 궁합을 서로 맞춰보고 그렇게 하였습니다. 자, 자, 그럼 이제 이 배열표를 한번 쭉 볼게요. 에, 이 배열표를 쭉 보면은, 에, 구백사십, 음, 구백사십팔에, 구백사십팔에 오 번 나오고 십삼 번 나오고 십팔 번 나오고 삼십 번, 삼십일 번, 삼십팔 번, 사십일 번 이렇게 나왔죠. 오 번은 보너스 번호였고, 예, 보너스 번호였고, 그래서 이 십삼 번의 이웃수 십사 번이 구백사십구에서 나왔고, 예, 이웃수가 예, 십사 번 나오고, 십팔 번의 아래수 이십일 번이 나오고, 어, 삼십 번은, 어, 이월이 되고, 삼십일 번의 이웃수, 어, 삼십일 번의 이웃수 삼십 번 나오고, 예, 삼십팔 번의 위에수 삼십오 번이 나오고, 삼십오 번이 어, 버스, 주변에서 벗어난 수 삼십육 번을 데리고 나오고, 같이 나오고, 그 다음에 사십일 번의 이웃수 사십 번과 사십사 번이 나왔죠. 자, 그것보다도, 어, 구백사십팔 회의 오 라인, 예, 요래 나왔고, 엔 라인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엠 라인, 그 다음에 엘 라인, 그 다음에 케이 라인 이래 나왔죠. 이래 나왔는데 I와 J 라인은 나오지 않았죠. 이 구간은 이 구간은 나오지 않았는데 구백사십구에 의해서 무려 네 개나 나왔습니다. 이 구백사십팔 회에서 나오지 않았던 이 구간에서 구백사십구 회가 이렇게 네 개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볼 때, 이렇게 볼 때 이 십사 번은, 이 십사 번은 오 번하고 날일자가 되죠. 오 번하고, 오 번하고 날일자가 되고, 아, 이십일 번, 예, 이십일 번은, 예, 이십일 번은 삼십 번하고 날일자가 이렇게 됐죠. 삼십 번하고. 예. 그 다음에, 어, 삼십오 번은 삼십 번하고 날일자가 되고, 삼십육 번은 삼십일 번하고 날일자가 되고, 사십사 번은 삼십일 번과 날일자 되고, 사십 번도 역시 삼십일 번과 날일자가 됐죠. 자, 그러면은, 어, 자, 요 부분에서, 요 부분에서, 자, 비어있는 구간이 이 구간이죠. 예, 이 구간이 비어 있습니다. 이 구간이. 예. 그리고 이 구간도 비어 있죠. 이 구간도. 어, 자, 그러면은, 예, 오 번을 기점으로 해서, 자, 하나하나 분석을 해 보겠습니다. 자, 여 지금 구간에, 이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십사 번하고 매치, 날일자로 매치되는 거는 일 번밖에 없죠. 이렇게 되는 건 일 번밖에 없죠. 예, 일 번밖에 없어요. 어.
나머지는, 어, 나머지는 십사 번, 이 십사 번이 여기 있죠. 십사 번하고 오 번하고 날일자가 되죠. 십사 번하고 오 번하고 날일자. 그래서 이 오 번이 혹시, 어, 오 번이 나오지 않을까. 십사 번하고 날일자가 형성이 되니까 이 오 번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예, 이 지금 이 구간에서요. 예, 그리고 나머지는 자, 안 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B 구, B 가로라인 구간을 봅시다. 자, B 가로라인 구간. 이십, B 가로라인 구간만 보면 됩니다. 예, 자, 이십일 번하고 팔 번하고 돼요. 이십일 번하고 팔 번하고. 그 다음에 십사 번하고 구 번하고 돼요. 어, 예, 이렇게 됩니다. 십사 번하고 여기 금방 오 번은 했죠. 예, 오 번은 여기서 했고, 예. 자, 이십일 번하고 십삼, 십삼, 십이. 자, 이십일 번이 여기 있죠. 이십일 번이 여기 있으니까 여러분 십이 번이 오죠. 어, 이십일 번이 여기 있다고 보면은 날일자 포석이 십이 번이 이렇게 옵니다. 자, 십이 번. 자, 여기서 보면은, 예, 자, 팔 번과 구 번과 십이 번. 팔 번, 구 번, 십이 번. 이 세 개가 조금, 어, 문제가 되고 또 나올 가능성을 갖고 있는 번호이기도 합니다. 음, 번호이기도 하지만은 그 이 번호 중에서 어느 번호가 나올 가능성을 갖고 있는가, 아, 이렇게 보면은 지금 나올 수 있는 번호가 팔 번, 구 번, 십 번, 십이 번 중에서는, 근데 아까 십일 번이 십사 번의 위의 수로서 유력하다고 그랬죠. 근데 십일 번은 지금 날일자 형성이 안 돼요. 십일 번은 날일자 포석이 안 됩니다. 십일 번은 날일자 포석이 되어 있는데 포석이 안 돼요. 그러면은 팔 번하고 구 번은 포석이 지금 되는 상태인데 이 두 개는 전부 다 벗어난 수예요. 벗어난 수예요. 근데 십이 번은 벗어났지만은 십사 번의 주변의 수에서 벗어났지만은 만약에 십이 번이 나오면은 십일 번하고 같이 이렇게 나올 수도 있죠. 십일 번이 나오면서 이렇게 두 개가 나올 수도 있죠. 예. 십이 번은, 예, 십이 번은, 어, 어떻게 해요? 이십일 번하고 날일자 포석이 되죠. 십이 번은 이십일 번하고 날일자 포석이 됩니다. 그래서 의해 보면은 십이 번이 더 나올 가능성을 가지고 있고 십일 번은 날일자 포석이 안 되는 상태니까. 아. 근데 팔 번, 구 번은 좀 애매하죠. 오 번하고 뭐 예를 들어 구 번하고 나올 수도 있을 게고. 아, 근데 이거는 전부 다 주변에서 벗어난 수니까 어, 확실하게 나올 수 있다 없다 장담을 못해요. 일단 벗어난, 주변에서 벗어나 버린 수니까. 어, 그래서 벗, 벗어나도 십이 번은 십사 번의 주변의 수에서 가깝게 벗어났어요. 가깝게 벗어났으니까 십일 번에 바로 이웃수입니다. 십사 번의 위에가 십일 번이죠. 십일 번의 이웃수입니다. 그래서 이 번호가 의해 보면은 벗어난 수지만은 십일 번이 좀 유력하게 보여지는 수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요 구간을 한번 쭉 볼 거예요. 이 지금 비어있는 이 구간. 예, 이 구간을 쭉 보면은, 자, 날일자에 받치는, 날일자에 포석이 되는 수. 십 번. 예, 십 번 포석이 안 되죠. 예, 십 번은 포석이 안 됩니다. 그 다음 십칠 번. 십칠 번. 예, 삼십 번하고 포석이 되죠. 십칠 번, 삼십, 그러면 십칠 번이 날일자에서 이렇게 포석이 됩니다. 십칠 번이. 십사 번의 아래수죠. 십사 번의 아래수입니다. 십칠 번이. 십사 번의 아래수 주기별에서 십칠 번이 날일자 포석이 되고, 이십사 번 포석이 안 되죠. 지금 이십사 번은 포석이 안 됩니다. 이십이 번을 유력하게 봤죠. 이십이 번을 유력하게 봤는데 이십사 번은 날일자 포석이 안 되는 상태입니다. 삼십일 번은요. 이십이 번은 지금 날일자 포석이 되죠. 이렇게. 삼십일 번은요. 삼십육 번과 포석이 되죠. 어, 삼십일 번과 포석이. 그래서 삼십일 번이 다시 나오지 않을까. 삼십일 번이 다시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 삼십팔 번은 포석이 안 되고, 사십오 번은 사십 번하고 포석이 되고, 삼십 번하고도 포석이 되고, 삼십육 번하고도 포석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 사십오 번이라는 게 삼십 번과 사십 번과 삼십육 번의 각광을 받고 있기 때문에 혹시 사십오 번이 나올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사십삼 번은 삼십 번과 포석이 되는 거죠. 아, 삼십 번과 포석이 돼요. 좌우 사십사 번을 좌우에 있는 이웃수죠. 그래서 사십삼 번이나 사십오 번이나 두 개 중에서 하나 본다면은 삼십 번과 날일자 포석이 되는데, 사십오 번은 삼십 번과도 되고 삼십육 번과도 되고 사십 번과도 이렇게 날일자 포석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십칠 번, 삼십일 번, 사십오 번, 십칠 번, 삼십일 번, 사십오 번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십칠, 삼십일, 사십오. 그 다음 요 구간을 한번 볼게요. 요 구간을 쭉 보면은 사 번도 날일자 포석이 안 되고, 십일 번도 역시 날일자 포석이 안 되고, 십팔 번, 예, 십팔 번도 날일자 포석이 안 됩니다. 날일자 포석이 안 되고, 이십오 번, 자, 날일자 포석이 되죠. 어, 날일자 포석이 됩니다. 어, 이십오 번. 근데 주변에서 벗어났습니다. 이게 주변에서 벗어난 수예요. 벗어났, 날일자 포석이 되더라도 주변 수에서 벗어난 수입니다. 자, 삼십이 번. 이게 포석이 안 되죠. 어, 포석이 안 되니까 삼십이 번 포석이 안 됩니다. 삼십구 번, 삼십 번하고도 사십사 번하고도 이렇게 날일자 포석이 됩니다. 삼십. 그래서 여기서 볼 때는 이십오 번, 삼십구 번, 십칠 번, 삼십일 번, 사십오 번, 삼십구 번, 이십오 번 이렇게 날일자 포석이 됩니다. 자, 이 구간을 쭉 보면은, 이 구간을 쭉 보게 되면은 육 번, 어, 포석이 안 되고요. 육 번은 포석이 안 됩니다. 근데 이십일 번하고 육 번하고 되죠? 이십일 번하고 육 번하고, 어, 포석이 됩니다. 이십일 번하고 육 번하고. 십삼 번 여기에 있죠? 어, 십삼 번 여기 있는데 포석이 안 되죠? 날짜 포석이 안 됩니다. 십삼 번. 이십 번 여기에 있어요. 이십 번 여기에 있는데 삼십 번하고 날짜 포석이 되죠. 이십 번. 육 번과 이십 번이 날짜 포석이 됩니다. 그 다음 이십칠 번 여기에 있죠. 자, 십사 번하고 날짜 포석이 됩니다. 이십칠 번이 날짜 포석이. 삼십육 번하고도 날짜 포석이 되고, 삼십육 번하고도 이십칠 번, 십사 번하고도 날짜 포석이 되는 게 이십칠 번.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서 번호가 보여지는 것이 육 번과 이십 번, 이십칠 번 이렇게 보여지죠. 삼십사 번, 삼십사 번은 이십일 번과 삼십사 번, 이십일 번과 삼십사 번. 그러니까 요게는 좀 많네요. 요게는 조금 이렇게 포석되는 게 좀 많습니다. 삼십사 번도 있고, 그 다음에 사십일 번도 삼십육 번하고 포석이 되죠. 삼십육 번하고. 자, 사십일 번, 삼십사 번, 예, 사십일 번, 삼십사 번, 예, 그 다음에 이십 번, 이십 번, 육 번, 육 번, 이십 번, 삼십사 번, 사십일 번, 삼십구 번, 이십오 번, 십칠 번, 삼십일 번, 사십오 번 이렇게 포석이 되죠. 예.
예, 요런 부분에서 이래 서로가 공통되는 부분, 십육 번, 이십 번, 예, 육 번, 예, 육 번, 그 다음에 육 번 포석이 되는 상태고, 음, 그 다음에 이십 번, 예, 삼십사 번, 예, 그 다음에 사십일 번, 이십칠 번, 예, 육 번, 이십 번, 이십칠 번, 삼십사, 사십일. 맞네요. 그죠? 어, 많아요. 육 번, 예, 이 네, 다섯 개가 다 포석이 되죠. 그 다음 여기에서는 이십오 번하고, 예, 이십오 번하고 삼십구 번. 여기에서는 십칠 번, 삼십일 번, 사십오 번. 예, 하나, 둘, 예, 셋, 넷. 예. 아, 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여덟, 아홉, 열 개나 되네요. 이 빈 공간에서만, 비어있는 공간에서만 열 개가 됩니다. 자, 그거 한번 잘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 자, 어, 아무튼 일단은 주변에서 벗어나지 않는 수여야 됩니다. 어, 주변에서 벗어나지 않아야만이 예상번호로, 지금 십삼 번도 벗, 어, 십삼 번도 벗어나, 어, 벗어났지만 지금 일단은 포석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놨고, 예. 육 번은 구백사십, 어, 구백사십팔의 보너스 번호의 이웃수죠. 육 번은. 이십칠 번은 삼십 번의 위에수, 이십 번은 이십일 번의 이웃수, 삼십사 번은 삼십오 번의 이웃수, 사십일 번은 사십 번의 이웃수, 사십사 번의 위에수. 이렇게 됩니다. 삼십구 번은 사십 번의 이웃수, 사십오 번은 사십사 번의 이웃수, 삼십일 번은 삼십 번의 이웃수, 이십오 번은 주변에서 벗어난 수, 주변에서 벗어난 수, 십칠 번은 십사 번의 아래수. 네, 이렇게 됩니다. 어, 또, 어, 사주 단자 그것도 설명을 한다고 조금 또 시간이 지체됐죠. 어, 아무튼, 어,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어, 도움이 되는, 어, 그런 정보를, 어, 조금씩 조금씩 한꺼번에 다 드리면은 어려우니까, 어, 조금씩 조금씩, 어, 살아가는 데 도움 되시라고, 어, 생활의 역, 역, 역학이라고 생각하세요. 살아가는데, 어, 알아두면은 좋은 그런 역학이라고 생각하시고, 아까 사주단자도 설명드렸고, 에, 그래서 사주단자를 가지고, 어, 단골레, 어, 옛날에는 점집을 단골레라 했거든요. 어, 단골레에, 어, 신랑 신부 사주단자를 가지고 와서, 어, 이렇게, 에, 궁합, 서로 궁합, 그리고 앞으로 또 둘이가 잘 살 건지 자식은 어떤지 이런 것을 이제 그렇게 본 겁니다. 예, 봤기 때문에 뭐 노년은 어떻고 재물은 어떻고, 어, 태어난 날짜가 중요하지, 중요해요. 예, 태어난 날짜. 그래서 시, 신랑각시 어, 서로가 태어난 날짜, 어, 너 보면은, 어, 이 태어난 날짜 정해일, 이것이 이거 신랑도 이거 신부도 이 날짜, 요것을 서로가 보고 궁합을 봤습니다. 그런 부분 참고하시고, 아무튼 뭐 도움이 좀 되셨으면은, 도움이 되셨으면은 좋아요, 좋아요 한번 쫙, 쫙 한번 눌러주세요. 좋아요를 한번 쫙 눌러주시고, 예, 그래서 요번, 어, 토요일 날은, 어, 로또 천운은 사주에 없습니다. 이 사주 안에, 이 사주 안에 천운이 안 들어있어요. 로또 당첨은 이 안에 안 들어있습니다. 이 안에 로또 당첨운이 들어있다면은 그 예스스 그 사주 로또 분석 말로 합니까? 이미 사, 사주 속에 로또 당첨이 들어가 있다는데, 그죠? 이 저 사주 안에 로또 당첨이 될 사람 안 될 사람 딱 정해져 있다면 예서서 사주 그 로또 연구 그 분석 말로 해요. 다 로또는 어, 조상님 삼 대에 걸쳐서 조부님, 조부모님, 그 다음에 정조부모님, 고조부모님, 고조부모님, 이 삼 대의 어, 덕이 어, 내한테로 옵니다. 어, 할아버, 그 할아버지 내외간, 그 다음에 그 위에 할아버지 내외분, 또 그 위에 할아버지, 그러니까 삼 대. 예. 그래서 어, 우리, 여러분들이 평생 살아가면서 행운이 세 번 온다 그랬죠? 행운이 세 번. 그 행운이 언제 올지 몰라요. 세 번은 오는데 그거는 아무도 언제 올지 모릅니다. 왜? 사주에 그게 안 들어있어요. 사주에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위에 삼 대 정조부님들께서 그 덕을 쌓아놓은 것이 내한테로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평생에 행운이 세 번 온다는 거 꼭 명심하시고 열심히 로또 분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꼭 행운은 옵니다. 천운은 오니까 기대하시기 바라고, 저, 어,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